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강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점은 우리가 나중에 학교를 졸업하고 진학을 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진로를 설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강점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강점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어떤 장점의 한 분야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세 가지가 있는데, 재능, 지식, 기술, 이 세 가지가 한데 어우러져야 그때서야 비로소 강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우리만의 어떤 탁월함이 생겨나는 겁니다. 재능만 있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재능과 관련된 지식을 알기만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그 지식을 연마해서 나만의 기술로 만드는 것이 바로 강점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과 게임을 한 가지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강점을 만드는 게임인데, 제가 방금 강점은 세 가지 요소 어떤 게 있다고 말씀드렸죠?
기술, 재능, 지식.
네. 기술, 재능, 지식 이렇게 하셨는데, 재능, 기술, 마지막 하나 뭐죠?
지식.
지식, 맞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카드를 나눠드릴 텐데, 카드는 한 사람당 7장씩 가져갑니다. 몇 장씩이요?
7장.
7장씩 가져가는데 그 안에는 재능, 기술, 지식이 막 섞여 있습니다. 해서 여러분들은 옆에 있는 친구들과 카드를 교환해서 강점, 재능, 지식, 기술, 요게 하나의 강점 세트라고 하면 강점 세트 2개를 만들어서 저에게 오시면 되겠습니다. 몇 세트를 만들으라고요?
2세트!
맞습니다. 2세트를 만들어서 저에게 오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점수를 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또 다른 카드를 나눠드릴 겁니다. 그럼 또다시 친구들과 교환해서 점수를 쌓아갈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근데 중요한 건 어떻게 해서 카드를 교환할 수 있느냐. 카드를 교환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묵찌빠 아시죠?
네.
묵찌빠. 친구들하고 묵찌빠를 해서 이긴 사람은 자기가 필요한 걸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에게 지식과 기술이 있다. 그럼 뭐가 없는 거죠?
재능.
그럼 묵찌빠에서 진 친구에게 친구야, 나에게 재능을 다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위바위보에서 진 친구는 어떻게 해야 하냐면, 이긴 친구가 카드를 가지고 간 다음에 잘 섞어서 이렇게 카드 뒷면이 보이게 펼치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진 친구는 여기서 무작위로 아무거나 한 장을 가져가게 되겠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강점을 만드는 훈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해되셨다면은 제가 여러분들 자리에 카드를 더미를 놔뒀으니까 7장씩 한번 나눠 갖고 나머지는 저에게 주시면 되도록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리에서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조에 있는 친구들을 제외한 다른 친구들과도 함께 카드를 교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시간은 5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분이요?
5분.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했어요.